응?
어디 말하는 거야? 어디 말하는 거야?
저쪽에서. 지금 또 구름이 저쪽에 있긴 한데 올라올 것 같은데. 저기 배 있다, 지호야.
어, 그 앞부분이야.
그지? 응. 파도 엄청나? 점점 동이 트기 시작하네. 예정 시간 한 오 분 전이네요. 그냥 지호야, 저 위에 올라가지 않고 여기 밑에서 그냥 봐도 되겠다. 아, 멋있다. 바다도 보고 저기 도째비골 있는 데에서 봐도 되겠다. 해 뜨는 거. 제발 오늘은 떠주기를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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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바다로 떨어지는 거 같아.
<laughs>
운석처럼 떨어져.
맞아, 운석 같다, 지호야.
완전 운석이야.
우와.
점점 올라오는 것 같아.
맞아. 올라와라, 올라와라. 지호 올라왔다, 지호야. <laughs> 어, 지호야, 잠깐 어, 얼굴을 어, 점점 드러낸다, 드러낸다. 지호야. 뜨든. 더 가까이 찍어볼까요?
더 가까이 찍어봐.
올라온다, 예, 올라온다.
좀 멀리. 나 해 올라오는 건 처음이었어.
어, 처음 보지, 지호야.
응.
어때?
엄청 좋아.
엄청 좋아?
엄청 좋아. 응. 햇님아,
오, 지호야, 되게 멋있다. 지호야, 올라온다, 올라온다.
햇님아, 나 이거 가져왔지. 어. 잡을 수 없을걸.
<laughs> 와, 올라온다, 지호야.
너 엄청 멋있다.
음, 아, 여기서도 잘 보인다, 지호야.
너 진짜, 진짜 태양 맞아?
태양 맞아요.
맞으면 얘기하고.
이야, 엄청 크다.
대,
엄청 크게 올라오고 있다. 눈부시다, 눈부셔.
눈부셔? 난 안 눈부신데.
음. 너무 해만 보고 있으니까 눈부신데. 아, 너무 멋있다, 지호야. 이걸 어제 추암에서 봤었어야 되는데.
우와, 엄청 크.
엄청 크지, 지호야. 저런 애 처음 봤지, 지호.
응. 아니, 따따따따따.
자, 여기 왜 왔어요? 여기, 여기, 여기 왜 오셨어요?
나와줘요. 아름다워져요.
뭐가 아름다워요?
한, 한님이요.
햇님이요.
한님.
진짜 아름답네요. 이거 실제로 보면 엄청 더 크고 멋있는데, 그치?
이거 밥은 형사하게 일문제.
응?
나 내려간다.
같이 가자.
나 내려간다.
자, 이제 가자. 어린이집까지 지호.
아니.
<laughs> 어우, 춥다. 지호야, 날이 많이 추워졌다, 그치?
응.
내 불이 다 꺼졌어요 또.
불이 꺼졌어? 아이고야.
아, 이거 온도를 다 올려놨는데 다 떨어졌어.
<gasps> 음, 어떡하나.
엄마!
응. 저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. 응.
여기.
음, 애기야. 너무 애기인 거 말고 이파리가 조금 큰 거 따봐. 지호야. <gasps> 어이구야.
애기 빼고.
음, 괜찮아. 됐어. 이렇게 해서 딱 뜯는 거예요. 요렇게. 알겠어요?
알겠어.
들어오세요. 손님들 들어오세요.
이제 이거 엄청 센 건데.
아주 잘하고 있어.
지금 이게 더 맛있어. 주택이야.
나뭇잎이 다 떨어졌구먼. 겨울이야, 겨울.
진짜 겨울이네.
응? 우리 지호 아저씨 뭐해요? 아빠는 고추대 정리하고 지호도 같이 가서 해. 도와주고. 아, 고추대 나르고 있었구나. 야, 엄마 밥하는 동안, 우와. <gasps> 아이고야, 잘하네. 이게 그래도 작년에 끈을 재활용한 거잖아. 응.
엄마, 아빠 오늘 손님 와?
<laughs> 오늘 손님 오는 거 같아? 아, 안 오는데. 오늘은 우리끼리 <laughs> 노는 거야. <gasps> 지호야, 저 곶감 봐. 엄청 시꺼매졌어. 어. 어.
건포도 같네.
건포도 같아. <laughs> 맞네, 지호.
포도
맞네.
맛있는 거 먹고 싶다.
지호 엄마 거의 다 했어. 시금치 나물만 엄마가 해줄게. 알았지? 어. 음. 시금치가 애기야.
엄마! 아빠, 빨리 오세요!
어, 알았어. 시금치가 애기예요. 하나씩 뜯어요. 어. 와, 엄마가 뚝 따겠지? 시금치 따가지고 나물하고, 응. 똥 굽고, 김치랑 오뎅탕 먹어보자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, 내가 아까 맛을 봤는데 맛있더라고.
음,
간도 되어 있고. 응, 간간해. 바싹 구워가지고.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,
지호야, 생선 먹어봐.
줄 먹고 있어.
아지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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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지트.
다행히 따뜻하네. 바람 불어도.
지호야, 이리 와봐.
이야.
왜?
자, 이거 들어.
새로운 걸로 바꾸려고?
이거 들어.
네.
자, 아빠 따라오세요.
아예 안 먹었는데?
어.
어우, 씩씩해.
나무 인간도 있어?
아니, 없는데. 모르겠다. 엄마가 안 가본 곳에 있을지.
진짜 있는데?
아이고, 잘하네. 지호야, 일하는 거 맞아?
어.
어.
으. 으. 아, 이거 부서졌어. 이야.
아이고.
이걸로 마이크 해?
응.
어, 일하고 나니 어땠나요?
엄청 좋았어요. 친구들이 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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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,
어. 응. 친구들 뭐야?
친구들이 은형해줘서 엄청 힘이 불끈 났어요.
네. 어, 응원해줘서 힘이 불끈 났어요?
네, 네, 맞아요.
아, 너무 잘하시네요.
네.
자, 이제 갖다 놓을까요?
네.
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우와, 공사해요? 강아지. 어우, 흰 바지인데, oh no.
이거 관정이야, 관정.
응.
여기 이게 차단기란 말이야. 이거 차단기를 이제 아예 내리고, 그리고 여기 뒤에 물을 다 열어놓고,
어, 어. 어. 응. 안에 밸브를 잠가?
아니 이걸 열어야지.
아, 그건 여는 거라고?
예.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 이렇게 물 펌프 기억나지?
응.
마중물 넣고서 물 막 펌프질하면 올라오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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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것처럼 어 이건 이제 자동 자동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,
그거야, 이게? 음, 오, 녹물이야?
흙물이지, 흙물. 지하수라서
어,
이게 자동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야.
아,
그럼 얘가 이제 빼글빼글 돌다가 이제 물을 퍼 올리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퍼 올려서 일로 해가지고 일로 밭으로 나가는 거지.
아, 아,
근데 여기 물이 차 있으면은 겨울 동안에 이게 얼면 부피가 커져서 얘가 깨진단 말이야.
응, 응. 어, 이제 물이 다 나왔나 보네?
물이 다 나왔어? 그러면 이제 이걸 담그면 돼. 일이 많아. 이거 터지면, 깨지면은 얘가 비싸기도 비싸고,
어, 음,
이걸 또 다 일일이 또 뜯어가지고 또 다시 해야 되니까.
응, 응. 많이 추워졌어, 날씨가.
이게 우리 이제 이게 농막으로 들어가는 인입 밸브가 여기 있어.
응, 응, 응,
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잠가주면 돼.
응,
잠그면 원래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얘가 돌아가는데
응,
잠그면 이제 딱 멈추지. 더 안 들어가고.
음, 맞네.
음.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고.
응, 돌을 덮어.
이거 봐. 물이 안 나오지?
음,
다 풀어놔, 이거를.
음,
얘를 물 나오는 쪽을 다 풀어놓고 얘는 반대로 또 잠그고.
음, 음? 아주 귀염이 새소리가 나네. 귀여워. 음,
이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렇게 덮어놔야지.
음, 음,
그리고 이제 혹시 모를 물을 다 빼놓는 거지.
음,
이거 봐, 이제 물이 안 나오지?
음, 음, 음,
터질지 모르니까 열어놔야 돼.
음. 당시도.
이거 물이 안 나오지?
음, 음.
이렇게 열어놓고.
이렇게 쪼르륵 나오게?
어, 물이 완전히 다 나오게.
음, 음,
그리고 화장실 변기물도
음,
내려서 비워놔야 돼.
음,
근데 여기에 물이 한번 벌써 차 있었기 때문에
음. 안 돼, 안 돼. 그지?
됐어. 이 정도는 됐고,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잠거나.
응, 음,
됐어.
음,
그리고 아주 추울 때 한 번씩 와서 보일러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 가끔씩 와, 한 번씩 와가지고 보일러를 살짝 돌려주고 가고 돌려주고 가고 이러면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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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은 난방을 외출로 해놓잖아. 맞지?
음. 왜?
어디 갔다 왔어?
왜? 뭐 묻었어?
그 도깨비 뭐 뭐라고 하지 그거?
도깨비풀?
풀 다 달라붙었는데?
어디?
머리 모자에. 모자만 벗으면 될 것 같아.
초록색 푸른
맞아.
이거는 그냥 잘라줬네?
새로.